아름답게 빛나는 바다를 벗삼아 넉넉한 정이 넘치는 인심을 느끼며 푸른 바다에서 꿈꾸는 새로운 삶. 서천군 귀어귀촌센터가 열어드립니다. 도시를 벗어나 바다를 내 집 삼아 시원한 파도 소리를 노래 삼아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현대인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중 인간과 자연, 문화와 역사가 조화로운 명품 생태도시 서천군은 서해안의 대표 귀어귀촌 도시입니다. 귀어업인이란 어촌 이외의 지역에 거주하는 어업인이 아닌 사람이 어업인이 되기 위하여 어촌 지역으로 이주한 사람을 의미하며, 어업인이 아닌 사람이 어촌에 자발적으로 이주하여 어업에 종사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촌인이라 합니다. 이러한 귀어귀촌인을 위해 풍부한 수산자원과 관광자원을 갖춘 서천군은 자연 인프라를 바탕으로 새로운 어촌 비즈니스를 창출하고 귀어귀촌 박람회, 창업 및 주택 마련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서천군 귀어귀촌센터를 설립하여 보다 체계적이며 전문적으로 귀어귀촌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귀어귀촌을 위한 준비 절차를 살펴보면, 첫 번째, 어업을 위한 기초 지식을 쌓고 교육기관을 통한 교육 이수 및 어업 체험을 통해 귀어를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여건 및 적성 등을 신중히 검토한 뒤 업종을 선택하고 이에 따른 기술 습득을 거칩니다. 다음으로 자녀교육 및 생활 여건 등을 고려하여 정착지를 결정하고 자금 확보를 해야 합니다. 이후 수산물 포획 및 양식을 허가받는 허가권과 면허권을 취득하여 어선 및 어장을 확보하고 본인의 업종에 맞게 시설과 장비를 갖춰 본격적인 어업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업을 시작하는 것만큼이나 지역 주민들과의 공동체 의식 함양을 위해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합니다. 귀어귀촌센터에서는 귀어귀촌인의 어촌계 진입장벽 완화 사업을 통해 어촌계 가입 조건을 손쉽게 변경하고 예비 귀어귀촌인들을 위한 팸투어와 지역 주민들과의 어울림 한마당 축제를 개최하는 등 다방면에 걸쳐 귀어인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해양수산부 주관 이천십칠 귀어귀촌인 전진대회에서 서천군이 어촌계 부문 대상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저는 이십일 년간 공군에서 플라이트 엔지니어 생활하다 선장에 대한 꿈이 있어서 귀어지를 알아보는 중 서천군과 귀어센터를 통해 다양한 정보와 조언을 듣고 선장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풍부한 수산자원이 있는 서천군으로 오시는 걸 적극 환영합니다.
서천군에서 어선업에 종사 중인 청년 귀어인 이석훈입니다. 귀어 준비가 쉽지 않고 고민이 많겠지만 그 선배 귀어인분들과 마을 주민들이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셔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려워 마시고 저처럼 귀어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천군 귀어귀촌센터는 귀어를 희망하는 도시민들이 안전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며 귀어교육 및 뱀투어, 지역민간 갈등을 해결하고자 기업인과 어울림마당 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천군 귀어귀촌센터는 귀어인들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삶의 터전을 바꾼다는 것은 아마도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것처럼 참 어려운 도전입니다. 그 의미를 알기에 서천군 귀어귀촌센터가 작은 힘을 보태 바다의 품으로 여러분을 따뜻하게 맞이하겠습니다.